요즘 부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. 하지만 아무 부업이나 시작하면 시간만 낭비하고 수익을 내지 못할 수도 있어. 오늘은 현실적으로 돈이 되는 부업을 찾는 방법을 알려줄게. 첫 번째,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라. 크몽, 탈잉 같은 사이트에서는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어. 예를 들어 번역, 디자인, 마케팅, 글쓰기 등 다양한 서비스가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잘하는 분야가 있다면 플랫폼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. 두 번째, 소자본 창업도 고려할 수 있다. 스마트 스토어, 쿠팡 파트너스, 중고거래 같은 부업은 큰돈 없이도 시작할 수 있어. 특히 스마트 스토어는 직접 물건을 사지 않고도 위탁 판매 방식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적합한 방법이야. 세 번째, 꾸준히 할 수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. 부업도 지속적으로 해야 수익이 나기 때문에 본업과 병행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해. 처음에는 수익이 작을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. 네 번째, 수익 모델을 고민해야 한다. 부업이 단순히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. 예를 들어 블로그, 유튜브, 전자책 출판 같은 부업은 한 번 작업하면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어. 다섯 번째, 세금 문제도 고려해야 한다. 부업으로 일정 금액 이상을 벌면 세금을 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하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아. 부업을 제대로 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. 앞으로도 현실적인 부업 아이디어 계속 알려줄게.